2023년 11월 7일 화요일 오늘의 생년별 운세. 1940년대생 1940년 역경에도 희망을 잃지 말고 노력하세요. 1941년 새로운 도전을 위한 준비를 마치세요. 1942년 지혜롭게 선택하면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습니다. 1943년 꾸준한 노력으로 목표를 이룰 수 있을 것입니다. 1944년 주변 사람들과의 협력이 중요합니다. 협동심을 가지세요. 1945년 새로운 시작을 위해 과감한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1946년 건강에 유의하고 적절한 휴식을 취하세요. 1947년 자신의 능력을 믿고 도전하세요. 성공이 기다립니다. 1948년 지금의 상황을 극복하기 위해 창의적인 방법을 모색하세요. 1949년 믿음과 희망을 가지고 앞으로 나아가세요. 1950년대생 1950년 변화에 대한 준비를 마치세요. 기회가 다가옵니다. 1951년 내면의 성장과 개인적인 발전에 집중하세요. 1952년 어려움을 극복하고 목표를 향해 달려나가세요. 1953년 사랑과 관계에서 행복한 시간을 보낼 수 있을 것입니다. 1954년 자신의 재능과 역량을 발휘하여 성공하세요. 1955년 도전적인 상황에서도 자신을 믿고 전진하세요. 1956년 안정과 균형을 추구하며 목표를 향해 꾸준히 나아가세요. 1957년 주변 사람들과의 협력이 중요합니다. 도움을 청하세요. 1958년 성공을 위해 노력하되 균형을 유지하세요. 1959년 새로운 도전에 대한 용기를 가져야 합니다. 1960년대생 1960년 새로운 시작을 위한 기반이 마련될 것입니다. 1961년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중요시하세요. 협력이 필요합니다. 1962년 성공을 위해 지속적인 노력이 필요합니다. 1963년 자유로운 사고와 독립적인 행동이 좋은 결과를 가져올 것입니다. 1964년 예기치 않은 도전에 직면할 수 있으니 준비를 강화하세요. 1965년 새로운 기회가 찾아올 것이니 미련 없이 도전해보세요. 1966년 안정과 평온을 추구하며 삶을 균형 있게 유지하세요. 1967년 감정적인 안정을 위해 휴식과 여유를 가져야 합니다.
1968년 적극적인 태도로 어려움을 극복해 나갈 수 있습니다. 1969년 독자적인 아이디어와 창의성으로 주목받을 수 있습니다. 1970년대생, 1970년 새로운 시작을 위한 결단력을 가져야 합니다. 1971년 도전에 대한 자신감을 키워야 합니다. 1972년 안정과 균형을 추구하며 성장하세요. 1973년 사랑과 관계에서 행복을 찾을 수 있습니다. 1974년 자신의 재능을 발휘하고 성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1975년 새로운 도전에 대한 용기를 가져야 합니다. 1976년 내면의 안정과 평온을 추구하세요. 1977년 자기개발과 성장을 위해 노력하세요. 1978년 주변 사람들과의 협력이 성공을 이끌어갈 것입니다. 1979년 목표를 세우고 꾸준한 노력을 통해 성공하세요. 1980년대생, 1980년 새로운 시작을 위한 준비를 마치세요. 1981년 자신의 잠재력을 발휘하여 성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1982년 도전에 대한 자신감을 가져야 합니다. 1983년 사랑과 관계에서 행복한 시간을 보낼 수 있을 것입니다. 1984년 자기 개발과 성장에 주력하세요. 1985년 새로운 도전에 대한 용기를 가져야 합니다. 1986년 안정과 균형을 추구하며 내면의 안정을 찾아가세요. 1987년 주변 사람들과의 협력이 성공을 도울 것입니다. 1988년 자신의 능력과 재능을 자신 있게 표현하세요. 1989년 목표를 향해 끈기 있게 노력하세요. 1990년대생, 1990년 새로운 시작을 위한 기회가 찾아올 것입니다. 1991년 도전과 변화에 대한 용기를 가져야 합니다. 1992년 자기 개발과 성장에 주력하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1993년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중요시하세요. 협력이 필요합니다. 1994년 성공을 위해 노력하되 균형을 유지하세요. 1995년 새로운 도전에 대한 용기를 가져야 합니다. 1996년 안정과 조화를 추구하며 성공을 이룰 수 있습니다.
1997년 자신의 재능과 역량을 발휘하여 성과를 얻으세요. 1998년 도전에 대한 자신감을 키워야 합니다. 1999년 비전과 목표를 향해 단단히 걸어가세요. 2000년 대세, 2000년 새로운 시작을 위한 기회가 찾아올 것입니다. 2001년 도전과 성장을 위해 노력하세요. 2002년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중요시하세요. 협력이 필요합니다. 2003년 자기개발과 학습에 주력하여 미래를 준비하세요.